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오늘은 어, 김대남, 어, 사실은 뭐 사주 감정을 어, 해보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칠판에다 적어놓고 어, 왜 이런 어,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지나에 대해서 사주상의 기운이 어떻길래 어, 이런 상황까지 몰고 가는, 어, 어떻게 보면 최악의 어, 이런 스토리를 만들어가나 라고 해서 영상을 제가 올리려고 했었는데요. 아, 정말 칠판에다 적어놓고 사주 명식을 적어놓고 어, 감정을 하고 싶지도 않은 어, 그런 상황이라 어, 그냥 어, 이렇게 영상으로 말로써 어, 그 기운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대남 어, 당을 떠나겠다 뭐 지금 이렇게는 나오고 있습니다. 어, 선임 행정관 어, 당대표 선거를 앞두고 한동훈 당시 어, 후보를 공격해달라고 어, 좌파 유튜버에게 어, 이렇게 서로 통화하는 내용이 어, 이렇게 정말 알려지면서 엄청난 지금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어, 탈당하겠다 이렇게도 나옵니다. 네, 뭐 몸조심하겠다, 어, 뭐 납작 엎드리겠다, 뭐 이렇게도 나오, 나옵니다. 어, 최근 어, 보증, 서울 보증보험 감사 좌파 유튜버와 나눈 녹취가 이렇게 공개됐, 공개됐다. 어, 그리고 규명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엄중히 책임을 물을 것이다. 뭐 범죄다. 어, 그리고 거기에다가 어, 너희가 어, 이 한동훈 때문에 상당히 괴롭고 죽으려고 한다. 너희가 이번에 잘 기획해서 한동훈을 치면 어, 여사가 좋아할 것이다. 뭐 서울의 소리라라는 곳 어떤 좌파 어, 유튜브에 있는 몸담고 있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통화를 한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참 걱정이 되는 게 이런 것들이 걱정이 됐던 겁니다. 사실은. 어, 어, 이런 어떻게 보면은 이런 사람들이 어, 뭐 된장인지 똥인지 어, 정말 가리지도 못하고 어, 이런 사람들이 지금 어, 윤석열 대통령님이나 김건희 여사님 어, 측근에 있다는 게 또 가까운 곳에 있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정말 어, 소름이 끼칠 정도로 어, 정말 참 어, 안타까운 현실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진심으로 죄송한 마음을 전하며 당을 떠나기로 결심했다라고 하는데요.
정말 뭐 누구 말 맞다나 똥물 다 튀겨놓고 이렇게 본인만 빠져나가고 탈당한다라면 단 건지 이것이 안타깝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이것을 자꾸 윤석열 대통령님이나 어, 김건희 여사님 하고 자꾸 이렇게 연결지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그거는 좀 무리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무리다. 그렇게 연결짓거나 어, 그렇게 어, 이렇게 음, 어, 서로 이렇게 연결, 연관을 짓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주변, 어, 또 측근들, 어떤 무능력, 어, 그리고 이런 사람 때문에 김건희 여사님이 어, 서울의 소리에 있던 뭐 김명순지 이명순지 하는 그런 기자하고도 통화를 했었던 부분들, 어, 이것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김건희 여사님이 어떻게 아셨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어떻게 보면 뭐 연결고리나 소개를 시켜준다거나 연락을 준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어, 다 연관성이 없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이런 부분들이 저는 뭐 누구 어떤 뭐 측근들만 그러면은 탓을 하는 것이냐 이런 건 아니겠지만은 어, 이 주변에 이런 사람들 때문에 어, 정말 참 곤욕, 어, 곤란함, 힘들음, 어려움으로 빠져들어갈 수가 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김대남, 어, 이분은요, 편관격이라고 합니다. 뭐 우리가 삼 주만 놓고 봤을 때 시간을 배제해 놓고 뭐 권병이라든지 완강이라든지 완강한 성격, 뭐 완강, 권병, 완강, 우리가 또 거기에다가 흉포, 어, 그리고 또 일견 보기에는 협계, 뭐 어떤 협객의 그런 기운도 있, 있겠고, 어, 또 정말 어떻게 보면은 뭐 그 투지나, 어, 이런 것들이 좀 상당한 그런 기운을 쓰는데요. 우리가 기사일에 태어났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적동사를 낳다, 능구렁이를 낳다, 황구렁이를 낳다, 이런, 이런 날 태어났습니다. 좀 길게 갑니다. 뭐든지. 어, 어떤 거든지 길게 가는데, 뭐 능구렁이나 아니면 구렁이 어떤 천의 얼굴이라고도 하고, 어, 정말 뭐 상당히 또 변화무쌍합니다. 얘네가 엄청나게. 그리고 정말 능글능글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뭐 구렁이 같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어, 그런 구렁이 날 태어났습니다. 거기에 정편인의 기운을 같이 쓰고 있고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 믿을 수가 없는 어, 그런 기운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좀 오락가락하고 또 어떨 때는 바른 말하고 어떨 때는 정말 뭐 이치나 상황에 맞지 않게 생뚱맞은 소리를 하는 대표적인 인물이 있잖아요. 이 보수 쪽에는 좀 홍준표 같은 어, 그런 인물들이 있겠죠. 네, 정편인의 기운을 같이 쓰고 뭐 여러 가지 직업을 어, 해낼 수 있는 어, 그런 기운들이 있는 사람들인데요.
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 사실은 지금 이 대운 자체가 어떻게 보면 천을 긴 대운이라서, 어, 이 자리까지 갈 수 있었다라고도 치지만은, 어, 딱 내년에 끝납니다. 이 운기가. 네, 그래서 지금 내년에 절기를 받아들이고 있으니, 어, 이게 끝을 내려고, 어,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어, 처지나 입장이나 분수를 알고, 아, 감지덕지하고, 어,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있었어야 되는데 엉뚱한 일을 자꾸 벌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한간의 얘기로는 뭐 본인이 뭐 보수에서 인정받지 못하거나 잘못되거나 이러면, 음, 몇 개 던지고 던져주고 난 좌파로 가서 무슨, 어, 구청장을 하니, 어, 아니면 어떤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니, 이런 소리를 또 하고 뭐 이랬었답니다. 뭐 폭탄, 폭탄을 뭐 던진다는 건지 어쨌다는 건지, 어, 이렇게 못 믿을, 어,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사주상의 기운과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에 뭐 시간에 어떤 뭐 관의 기운이 혼잡이 돼 있다거나 이러면요, 어, 사람이 아주, 어, 정말 간사스럽고 교만하고, 어, 아주 그냥, 어, 정말 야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뭐 시간을 알 수는 없지만은 제가 유추해 볼 수도 있습니다. 시간은 몇 시 정도경에, 어, 태어났겠다. 하지만 그러고도 쉽지 않은 사람이고, 어, 이런 사람들 하나하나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님이, 윤석열 대통령님이 상당히 곤란하고 힘든, 어, 그런 상황으로 갈 수 있는 거고요. 저는 그리고 총선 전에도 뭐 의정 갈등이라든지 그 밖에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터졌었잖아요. 용산에서. 어, 이것이, 어, 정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충성스럽게 하루하루 대통령님이나 국가를 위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어, 일처리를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엉뚱한 짓거리를 하는, 어, 이런 작자들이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우-, 우려했었고, 어, 그리고 계속 정치를 하셨던 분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정확하고 믿을만하고, 어, 정말, 어, 내가, 어, 써도 될 만한 사람들인지, 이거는 어떻게 보면 남의 얘기를 듣고 써야 되는, 어, 그런 상황들이 많았을 수도 있잖아요. 정치를 하시면서 많은 어떤, 어, 많은 사람들을 보고, 어, 겪고, 어, 또 이러면서, 음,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알고 이러면서 이렇게 딱딱딱 그 맞는 자리로, 어, 이렇게, 어, 보낼 수도 있었겠지만은, 사실은 이런 부분이 좀 어떻게 보면 제일 걱정스럽고 우려스러웠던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대남, 아, 이것을 음, 정말 뭐 어떻게 보면 누구의 뭐 누가 배후에 있니 어째느니 뭐 이렇게들 떠드는데, 어, 뭐 본인이 어, 끝까지 멀리 길게 보고 가려면 어, 정말 뭐 저는 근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가 관직의 욕심이라든지 자리 욕심이라든지 권력욕이라든지 이런 욕심이 많은 사주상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누가 있다라고 저는 어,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사주상의 기운은. 어, 오히려 본인이 자신의 잔대가리를 쓰다가 자기께 자기가 당한 그런 경이, 격이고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님하고도 그런 어떻게 보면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던 그런 작자들하고 이렇게 엮였다라는 것 자체가 좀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어, 뻔히 알고 있었을 텐데, 아니면 김건희 여사님을 소개시켜줬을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누구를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줬을 수도 있는 것이고, 자기는 빠진 상태에서. 그리고 형님 동생하고 있는 그런 어떤 녹취록의 모습들, 그런 목소리 나오는 부분들, 어, 이것이 저는, 어, 그냥, 어, 이렇게 이루어졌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이게 뭔가 연결고리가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꼭, 어, 이쪽 보수 쪽에 있느냐, 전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봉생이 보는, 어, 그런 어떤 기운 자체는 그렇고요. 어, 일단은 그렇습니다. 사람도 잘, 어, 이렇게 골라서 써야 되고 검증도 잘 해봐야 되는데, 어, 이것이 참 안타깝다라는 겁니다. 이번 일로 인해서, 어, 양쪽 진영에 있는, 뭐 양쪽 진영이라고 해야 되나? 양쪽 뭐 측근들이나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이 서로 겁박하거나 협박하거나 이런 걸로 가지고 서로, 어, 니네가 이렇게 했다, 뭐 너네 의심스럽다, 뭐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은 적들이 바라는 겁니다. 아마 그런 것까지 노리고도 터뜨렸을 수도 있습니다. 뭐 김대남 씨 하나 보내자고 터뜨렸다라기보다는 분열이라든지 또 뭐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다음 달에 어떤 이재명 씨 선고라든지 하여튼 여러 가지 부분을, 어, 노리고 혼란을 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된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가지고 니 잘났니 내 잘났니 니네가 이런 나쁜 의도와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았었니, 어, 김대남 씨 문제 하나만 놓고 보더라, 뭐 이런 식으로들 끌고 가면은, 어, 이거는 정말, 어, 답이 없어지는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고우면하지 마시고 지금은 하나가 될 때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래서 이런 모든 상황들이나, 어, 모든 일들이 있으면, 어, 이런 것들을 다 오해를 풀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 만약에 이것이 풀어지지 않거나 더 시간이 늦춰지거나 안 좋아지거나 이러면, 어, 최악의, 어, 그런 시나리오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기다, 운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늦었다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겁니다.
어, 제발 니 탓 내 탓하고 어, 뭐 한동훈을, 한동훈 위원장을 지지하는 쪽에서는 이것은 어, 뒤에 누가 있지 않냐, 뭐 어디서 뭔가 이렇게, 어, 이렇게 하지 않았냐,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추측이 뭐 이렇게 난무할 수도 있고 하지만은 아, 그런 것 아니다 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개인의 자리 욕심이나 권력욕의 일탈로 인해서 어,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어, 윤석열 대통령님 쪽에서는 어, 정말 뭐 이런 얘기를 가지고 어이없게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럴 수도 있겠지만은 어, 정말 또 당한 사람 입장에서 얼마나 억울하고 이 생각 저 생각 안 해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서로 우리가 그래서 인지상정이다라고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니 이런 문제가 더 이상, 음, 좀 불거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확성, 확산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 또 이런 걸 이용하고, 어, 또 이런 걸 가지고 이 틈새를 아주, 어, 파고 들어가는 아주 정말, 어, 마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정말 끔찍합니다. 어, 이런 인물들, 어, 이런 사상을 가지고, 어, 이렇게 주변에 있었다는 것 자체가, 어, 이게 정말 엄청난, 어, 정말 이 한동훈 당대표님과 윤석열 대통령님 사이를 어떻게 해서든지 갈라놓으려고 하는 이것이 가장 좋아하는 시나리오입니다. 여기에 말려서, 어, 간다라면은 적들이 이간차게 빠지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어, 정말 어리석은 것이 없다. 빨리 봉합을 하고 두 분이 만나셔서 허심탄회하게, 어, 좀 만나셔서 얘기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더 이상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도 서로를 믿고, 어, 그러지 않을 거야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어, 서로 좀 밀고 땡기고, 어, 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같이 방패막이가 되고, 어, 갔으면 좋겠다. 이것을 아마 가장, 어, 보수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바라는 그림일 겁니다. 네. 지들끼리 싸우고 뭐 대가리 끄들고 니 잘났니 내 잘났니, 어, 이런 능구렁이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이런 작자들, 어, 좀 자 솎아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죽하면 갈아엎어야 된다라는 얘기까지 나왔겠습니까? 어? 참 이게 정말 심각합니다. 이게 보수에서 점점 등을 돌리고 있고 보수를 지지해 주시는 분들까지도, 어, 참 이런 것을 또 교묘하게 노리고 어, 뭐 생각해주는 척 하면서 어, 안 그러는 척 하면서 어, 이렇게 가버리는 상황들, 우리가 음유해물이라고 합니다. 어, 아주 안 좋은 일을 어, 계획하고 도모하고 꾸미고 어, 생각해주는 척하고 어, 힘들고 어려울 때 어, 그런 말이 정말 참인 것 같고 진짜인 것 같고 어, 이런 상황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겁니다. 제발 음, 어, 저는 한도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한동훈 당대표가 표와 의논하고 어, 얘기하고 나누다 보면 어, 그래도 모든 것이 좀 선명해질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봉생이 국태민안 천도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좀 동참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고요. 어, 나라가 태평성대해야 되고 어, 한동훈 대표님이나 윤석열 대통령님이나 어, 좀 잘 되셔야 되고 또 국민들도 좀 평탄하고 편안하게 어, 가실 수 있도록 억울하고 힘들게 돌아가신 분들 어, 다 겸사겸사해서 좀 국태민안 천도제를 지내려고 합니다. 어, 하단에 계좌번호가 있습니다. 좀 많은 동참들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말로는 많이 빌어주십시오. 어, 누구 좀 많이 어, 정성껏 어, 정말 좀 드-, 정성을 들여주십시오라고 하시는데 이 모든 것은 어, 우리가 뭐 빈공양 드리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네, 빈공양 드려서 뭐 합니까? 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뭐 모든 것들이 이렇게 말씀드리면 뭐하지만은 어, 말로만 처세하시는 분들이 있으려고 합니다. 있으신 것 같습니다. 어, 좀 안타깝죠. 네, 사실은. 아, 우리가 다 보시공덕을 어, 또 뜻깊고 이런 좋은 일에 보시공덕을 세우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오늘 음, 조인숙님, 김순옥님 어, 이렇게 또 보시해 주셔서 상당히 고맙고 감사하고요. 어, 아직도 어, 좀 많이 어, 좀 모자랍니다. 네, 힘이 미약합니다. 좀 많이들 도와주시고 어, 좀 많이들 이렇게 동참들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어, 두 분 절대로 갈라쓰거나 어, 서로 어, 정말 이렇게 미워하거나 어, 엉뚱한 오해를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누가 가장 좋아할지에 대해서만 딱 생각하면은 어, 답이 나올 겁니다. 그 누구도 믿지 마시고 어, 서로를 어, 한동훈 대표님이나 윤석열 대통령님 서로를 어, 의지하고 믿고 어, 그러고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